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 정권입니다. 오늘은 저의 삼 분할 운동 루틴 중 버전 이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운동 루틴 영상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운동 루틴 됐으니까 먹는 것 좀 보여달라, <laughs> 식단 브이로그 보여달라 해가지고 제가 먹는 걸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먹는 걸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의 다이어트 필살기 블루베리 프로틴 쉐이크입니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laughs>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거든요, 여러분들. 블루베리랑 마이프로틴 초코 프로틴이랑 우유랑 그리고 제 비밀 소스 한 가지 했는데 이건 나중에 브이로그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진짜 이게 엄청 달아요, 진짜. 음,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어쩌다 보니까 먹방이 됐는데 좀만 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와, 궁금하신 분들은 브이로그 꼭 봐주세요. 이거 엄청 칼로리도 적고 양도 엄청 많거든요. 진짜 맛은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건 다이어트 식품이 아니에요, 이건. 와, 아, 너무 맛있다. 그냥 이거 먹방으로 할까요, 여러분들? 에이에스엠알. 더 먹고 싶지만 일단 오늘 영상을 성공적으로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두고 오늘 밀기 운동 루틴 버전 이 보여드리면서 제가 어떤 목적을 두고 이 종목을 선택을 했고 왜 이렇게 루틴을 구성했는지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운동은 덤벨 pullover를 진행했는데요. 이거는 첫 번째 어, 버전 일에서와 같아요. 전거근을 좀 활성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프레스 동작을 넘어가기 위해서 먼저 pullover를 선행을 해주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가슴과 전거근에 타겟팅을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가동 범위가 엄청 크진 않아요. 보시면은 가슴이 딱 걸리는 순간에 올리고 있죠. 여기서 가동 범위를 더 가져가게 되면은 등의 참여가 커지기 때문에 그걸 좀 막으려고 가동 범위를 좀 줄였어요. 두 번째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인데요. 자, 가슴 운동을 먼저 하지 않고 버전 이에서는 어깨 프레스 운동 동작을 먼저 해서 어깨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운동을 시켜주고 있어요. 첫 번째 밀기 운동 루틴에서는 덤벨 숄더 프레스를 메인으로 가져갔다면은 두 번째 밀기 운동에서는 오에이치피를 통해서 전면 사각근의 매스를 좀 키워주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바로 덤벨 숄더 프레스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깨 프레스 동작 중에서는 덤벨 숄더 프레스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밀기 운동 루틴 일에도 또 밀기 운동 루틴 이에도 덤벨 숄더 프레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것 또한 전면 사각근과 측면 사각근을 타겟팅을 해줘서 가동 범위를 엄청 크게 가져가지는 않고 딱 전면 사각근의 긴장이 풀리지 않는 선에서 운동을 진행해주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운동은 덤벨 one arm 사레를 진행을 했는데요. One arm 사레를 통해서 측면 사각근을 타겟팅해서 운동을 해줬어요. One arm 사레를 하게 되면은 반동을 힘의 방향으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무거운 중량을 다룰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오 회, 오 회, 또 사 회, 사 회 이렇게 진행을 해줬어요. 힘이 남아있다면 삼 회, 삼 회, 이 회, 이 회, 일 회, 일 회도 하는데 이때는 좀 힘들어서 <laughs> 오, 사만 해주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두 개를 같이 업라이트 로우처럼 반동을 주면서 진행을 해줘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은 가슴으로 넘어왔어요. 덤벨 프레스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비교적 무겁게 진행을 하였고요. 밀기 운동 루틴 버전 이에는 어깨의 비중을 높이고 가슴의 비중을 조금 낮췄기 때문에 그렇게 종목수가 많지 않습니다. 덤벨 프레스를 통해서 메인으로 가져갔고 좀 더 큰 가동 범위를 통해서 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벤치프레스보다는 좀 더 깊은 자극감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고중량이기 때문에 운동을 시작할 때와 운동을 끝날 때 정말 덤벨을 잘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릎으로 잘 받아주고 있죠. 이게 마지막 세트가 끝나고 이렇게 벤치에서 푸시업을 진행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 운동은 바로 덤벨 레이즈인데 가슴으로 하는 덤벨 레이즈입니다. 자, 보시면은 레이즈 동작을 했지만 가슴이 계속 끊임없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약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은 가슴이 끊김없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삼두로 넘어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요즘 정말 많이 하는 운동이에요. 바로 케이블 삼두 익스텐션인데 벤치를 두고 팔의 움직임 많이 가져가면서 장두의 참여를 좀 키우고 있어요. 케이블을 핀다는 느낌보다는 케이블을 던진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운동은 바로 덤벨 one arm extension인데요. 이건 한쪽씩 덤벨 운동을 진행하면서 좀 더 삼두에 좋은 자극감을 느낄 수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내측두의 긴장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이제 삼두 운동들에 비해서 다른 삼두 운동들은 좀 장두와 외측두에 힘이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이 운동은 뭔가 특별히 내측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측두의 운동이 아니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내측두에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밀기 운동 루틴을 마무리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밀기 운동 루틴 이는 저의 약점 부위인 어깨 전면 상하근과 측면 상하근을 비중을 높이고 가슴의 비중을 조금 낮춘 운동이니까 시도해 보시고 싶으시면 만약 해보시고 운동 초보자분들은 좀 세트 수를 줄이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단기 루틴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득
Be fine.
끝.
Just a little more time.
음. 와.
Oh my, oh my. Who knew that I would be such a good bad guy? 'Cause I spent